진짜 홀리 몰리여서 이래서 불안하다고 했어요. 일단은 바라건대 제가 제발 저 <laughs> 가운데 있는 아저씨로서 플레이하는 것만 아니기를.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아! 그러면은 일단 시작해보겠습니다. 카와이 러블리 즉흥덕큥 박형박형 루루핑! 나는 마법소녀로서 What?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Nope.
어? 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Nope.
아니, 감정 없이 읽었다고. <laughs> 진짜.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보험회사 부장이요? 저? 아니겠지. 그 옆에 하다못해 고양이남이겠지. 어이, 거기 너. 아니, 잠깐만! 이거 필이 안 좋은데요? 아, 설마 설마 나 내가 고양이겠지? 아, 말하는 고양이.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변신 되겠죠? 약간 하다못해 변신 모습은 미소녀겠죠? 좋아, 난 준비됐어. 어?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아니, 이거 왜 들려줘요? 이거 왜 들려줘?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야! 쓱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하지만 이젠 마법소녀라고. 잘 부탁해, 마법소녀 김부장. 오. 아, 승리했는데 기쁘지가 않은데요? 기쁘지 않아. 신입 마법소녀의 우당탕탕 첫 전투. 정조를 놓자. 그럼 편해질 거야. 부장, 마법으로 아기를 정화하는 거야. 마법소녀로 변신하자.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아, 내 눈! 아!
너무 아파. 이 힘은 뭐지?
표백의 마법 락스크린 화이트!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청직 일깨워라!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아! 아니 저 가족들이랑 같이 산다고요. 지금 엄마 깨어 계신데. 타락한 마음의 회오리여, 청정의 돌풍으로 정화되어라! 아... 하지만 이제 아기가 내 마음속에서 싹트고 있는걸. 넌 사형감이야. 넌 마법소녀 연금을 착복하고 대마법소녀님을 속여왔지. 이제 그만 사실을 고백하고 사형을 받도록 해. 어? 대마법소녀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 어? 나 죽었어! 나! 나 패배했어! 어? 안 돼요!
이게 무슨 소리야? 또 졌어!
아! <clears throat> 일단 오늘 어디까지 하더라도 일단 이 할머니는 이기고 말겠어요. 아, 안 돼! 아. 혹시, 혹시 남몰래 이 게임 하시던 분 이 방에 혹시 계신 거 아니에요? 솔직히 몰래 해오셨다면 저와 한번 자웅을 겨뤄보죠. 아니 왜? 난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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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이는 마이 마스터의 속삭임! 두근거리는 저주파 치료기의 설렘을 이 자리에! 칙쇼. 아! 부끄부끄! 참치 대백살을 달콤하게 채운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을게! 을레!
시대변화를 깔끔하게 채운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을래!
어, 마지막에 소리 뭐죠? 최약체 마법소녀? 사랑스러운 한 마리 늑대는 빛나는 더러운 탐욕이 만들어준답니다.
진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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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을 믿으십시오. 진심이야말로 힘입니다.
나태지옥 따위에게 괄약근 마법은 너무 심했나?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완전... 이 히든 파워는 맛을 위해 정성 들여 키워진 복근이야!
이 히든 파워의 맛을 위해 정성들여 키워진 복근이야. 즐기십시오. 이 순간을, 이 두근두근한 이 마음을 즐기십시오.
아니! 대체 즐길 수가 없어요! 군필 여고생도 저탄고지도 전부 당신의 것! 모두 힘으로 바꿔 걸어나가면 될 뿐!
군필 여고생도 저탄고지도 전부 당신의 것. 모두의 힘을 받고 걸어 나가면 될 뿐. 앙키모띠.
어째서냐고! 지평 좌표계를 봉인한 불의 옥잠이여, 지금 깨어나 내 앞에 나타나라!
채, 채, 지평 좌표계를 봉인한 불의 옥잠이여, 지금 깨어나 내 앞에 나타나라.
날 동정하지 마! 당신이 제일 나빠! 난 숙청을 들추고 미래를 엿봤지만 그곳엔 오직 히든 파워뿐이었어!
아, 이 맛이 즐거웠습니다. 이 맛에 이 게임을 하지요.
아, 싫어! 싫어! 나 닭살 돋았어요! 이게 뭐야?
삭제해라, 애송이.
이게 뭐야?